안녕하세요. 삶의 깊이를 더하는 이야기의 시간입니다. 우리의 인생은 때로 우리가 세운 치밀한 계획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가곤 합니다. 때로는 길을 잃고 헤매는 것 같고, 때로는 넘어지고 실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바로 그 순간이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 시작되는 지점일 수 있습니다. 마치 토기장이가 자신의 뜻대로 그릇을 빚어가듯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주관하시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야기는 바로 우연을 가장한 필연, 즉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울림을 준다면 이 은혜로운 말씀을 주변의 소중한 분들과 함께 나누어 주십시오. 하나님의 크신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성경 속 한 여인의 이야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되돌아보면 정말 중요한 순간이나 결정적인 만남은 우리가 철저히 계획해서 이룬 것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오히려 길을 걷다 우연히 마주친 사람, 별 생각 없이 들렀던 장소에서 인생의 전환점을 맞이하곤 하죠. 저 역시 제 삶에 주어졌던 모든 축복들이 마치 길을 걷다 발을 헛디뎌 우연히 발견한 보물과 같았다고 고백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시간에 정확한 장소에 있었기에 놀라운 기회를 얻었고, 그때는 누구인지도 몰랐던 사람과의 만남이 제 인생의 다음 십 년, 이십 년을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그분은 전능하시며 우리의 발걸음을 가장 완벽한 곳으로 옮겨 놓으실 수 있는 분입니다. 때로 그곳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장소이기에 우리를 더욱 놀라게 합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속 인물, 룻의 이야기를 통해 어떻게 하나님께서 우리를 운명의 장소로 넘어지게 하시는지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룻기서를 보면 룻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 아주 막연한 그림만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남편을 잃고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 낯선 땅 베들레헴으로 왔지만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구체적인 계획은 없었습니다. 그녀는 모압 출신의 이방 여인이었고 그 지역의 문화나 지리에도 익숙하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시어머니에게 밭에 나가 이삭이라도 주워 오겠다고 허락을 구하는 것뿐이었습니다. 그렇게 룻은 밭으로 나갑니다. 그녀는 자신이 어디에 있는지, 무엇을 하고 있는지 정확히 알지 못했습니다. 그저 생계를 위해 무언가 해야 한다는 절박함으로 발걸음을 옮겼을 뿐입니다.
그녀는 아직 운명의 장소에 도착하지 않았지만 그 근처에 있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순간이 있습니다. 아직 목표점에 도달하지는 않았지만 무언가 거대한 변화가 코앞에 다가왔음을 본능적으로 느끼는 순간 말입니다. 설명할 수는 없지만 영혼 깊은 곳에서부터 가까이 왔다는 확신이 드는 때입니다. 바로 이 예감 때문에 사탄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그토록 애를 쓰는 것입니다. 우리가 포기하기 직전 바로 그 문턱에서 희망을 놓아버리게 만들려고 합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오랫동안 기도하고 기다려온 응답이 바로 눈앞에 있는 것 같은데 예기치 않은 시련과 좌절이 닥쳐왔을 때의 그 아픔을 말입니다. 다른 사람들은 왜 그렇게 상심하는지 이해하지 못하지만 본인은 압니다. 거의 다 왔는데, 지금은 안 되는데 하고 절규하게 되는 것이죠. 평생을 기다려온 운명의 밭에 들어서기 직전이라면 그 어떤 방해도 치명적으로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당신은 지금 올바른 밭에 들어서 있습니다. 아직 정확한 지점은 아닐지라도 당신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그 영역 안에 있습니다. 당신의 심장이 뛰고 아드레날린이 솟구치고 밤에 잠을 이룰 수 없을 만큼 기대감에 차오르는 것은 바로 그 때문입니다. 수년간의 억압과 절망 끝에 마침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장소에 가까워지고 있음을 당신의 영혼이 먼저 알고 있는 것입니다. 룻은 그 밭에서 다른 일꾼들이 거두고 남긴 이삭을 주우며 하루하루를 겨우 버텼습니다. 풍족하지는 않았지만 생존할 수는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그곳이 자신의 꿈이 이루어질 밭이라는 것을 알았기에 스스로를 격려하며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곧 무언가 일어날 거야. 그녀의 마음속에는 이 작은 확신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일이 일어났습니다. 룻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가 우연히 보아스라는 사람의 밭에 이르게 되었나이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그것은 그저 우연이었습니다. 룻은 자신이 그곳에 이른 것이 스스로의 확신이나 뛰어난 계획 때문이 아니었다고 말합니다. 그녀에게는 구체적인 정보가 없었습니다. 그저 막연한 방향만 있었을 뿐입니다. 그녀는 그저 그 장소로 비틀거리며 걸어 들어갔을 뿐입니다. 그곳이 자신의 운명을 바꿀 장소라는 사실조차 알지 못한 채 말입니다.
그녀의 삶은 그 장소에 이르기 전까지 계속해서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젊은 나이에 남편을 잃고 고향을 떠나 낯선 땅에서 가난과 싸워야 했습니다. 그녀는 환영받지 못하는 이방인이었고 사회적으로 이등 시민에 불과했습니다. 그녀의 믿음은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베들레헴에 하나님의 축복이 넘쳐난다는 것은 알았지만 과연 지옥 같은 시간을 통과한 이방 여인에게도 그 축복이 임할 수 있을까? 사회적으로 소외된 사람도 하나님께서 높이 들어 쓰실 수 있을까? 허드렛일을 하는 사람이 하루아침에 그곳의 주인이 될 수 있을까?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하셨습니다. 사탄이 당신을 뒤로 밀어내려 할 때, 옆길로 새게 하려 할 때 절대 물러서지 마십시오. 당신은 이미 너무 많은 것을 이겨냈습니다. 이제 당신의 세계를 뒤흔들 놀라운 무언가 속으로 넘어질 준비를 하십시오. 룻이 그 밭에 들어선 순간 그녀의 인생은 하강을 멈추고 상승하기 시작했습니다. 그곳은 바로 그녀의 운명이 바뀌는 전환점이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혹은 이 말씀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뒤바꾼 무언가 속으로 그저 넘어져 들어간 경험이 있는 분이 있습니까? 어떻게 그 직장을 얻게 되었는지 아직도 설명할 수 없는 분, 나보다 자격이 좋은 경쟁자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기적처럼 그 자리에 앉게 된 분, 오 년 전만 해도 지금의 내 모습을 상상조차 할 수 없었던 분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셨기 때문입니다. 시편의 말씀처럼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발걸음을 정하시고 그 길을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 당신의 성공을 질투하거나 이해하지 못할 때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나는 그저 넘어졌을 뿐이야. 내가 잘나서, 내가 똑똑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으로 넘어지게 하셨다고 말입니다. 제 삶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모든 축복은 다 그런 식이었습니다. 적절한 때에 적절한 장소에 있었고 적절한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조차 몰랐지만 하나님께서는 저를 그 상황 속으로 이끄셨습니다. 룻이 우연히 그 밭에 들어섰다고 말했을 때 저는 그 마음에 깊이 공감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운명의 장소로 넘어지기 직전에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이 당신을 죽이고 파괴하려 했던 것입니다. 당신에게 어떤 일이 일어날지 그가 먼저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어두운 구석에서 나오십시오. 지금은 당신의 시간이며 당신의 운명이 펼쳐질 순간입니다. 세상이 보기에는 가장 가능성이 없어 보이는 바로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는 가장 위대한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우리 편이 아니더라도 괜찮습니다. 하나님 한 분이 우리 편이시면 그분은 온 세상보다 더 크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당신을 구석에서 불러내시면 당신은 배경에서 중심으로 이동하게 될 것입니다. 사람들은 당신이 누구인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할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평생을 통해 당신을 준비시키셨습니다. 당신이 겪었던 모든 고난과 역경은 바로 이 빛나는 한순간을 위한 준비 과정이었습니다. 그러니 당신의 순간을 그 누구에게도 빼앗기지 마십시오. 이야기는 이렇게 이어집니다. 밭의 주인이었던 보아스가 성읍에서 돌아와 밭을 둘러봅니다. 그리고 밭모퉁이에서 이삭을 줍고 있는 한 여인을 발견합니다. 그는 일꾼들에게 묻습니다. 저 여인은 누구냐? 그리고 그는 룻에게 말합니다. 그 어두운 밭모퉁이에서 나오너라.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오늘 당신에게 전하고 싶은 하나님의 메시지가 바로 이것입니다. 이제 그만 그 구석에서 나오너라. 보아스는 자기 일꾼들에게 놀라운 명령을 내립니다. 저 여인이 너희 뒤를 따라 이삭을 주울 것이니 그를 부끄럽게 하지 말며 그를 위해 곡식단에서 일부러 이삭을 뽑아버려서 줍게 하고 꾸짖지 말라. 평생 동안 남이 흘린 것을 주우며 살아온 룻을 위해 이제는 일부러 의도적으로 남겨진 축복이 기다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추수꾼들은 룻을 위해 일부러 밀 이삭 한 줌씩을 땅에 떨어뜨리기 시작했습니다. 룻이 그들의 뒤를 따라가자 그녀는 이전에 경험해보지 못했던 상식 밖의 축복들을 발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떻게 이런 것이 여기에 떨어져 있지? 그녀는 이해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당신을 위해 축복의 길을 만들고 계십니다. 마치 빵 부스러기를 떨어뜨려 길을 안내하듯 당신의 길에 은혜의 이삭들을 떨어뜨리고 계십니다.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계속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멈추지 말고 계속 걸어가십시오. 저는 구약의 추수꾼들이 신약의 천사들을 상징한다고 믿습니다. 하나님의 일꾼인 천사들이 지금도 믿음의 길을 걷는 자들을 위해 의도적으로 축복의 이삭들을 남겨두라는 명령을 받았다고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겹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는 그냥 하늘에서 쏟아지는 것 같은 은혜를 경험하는 지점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중에 두 손을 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의 찬양이 하늘로 올라갈 때 하나님의 축복이 비처럼 쏟아져 내림을 믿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늘로부터 당신에게 놀라운 것들을 부어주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당신이 받을 준비만 되어 있다면 말입니다. 오늘이 바로 당신이 인생의 새로운 장소로 넘어지는 그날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당신의 삶의 경로를 완전히 바꾸어 놓을 그 운명의 장소로 하나님께서 당신을 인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의 계획과 지혜를 의지하는 대신 오직 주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게 하소서. 우리의 발걸음을 주관하여 주시어 주님께서 예비하신 가장 좋은 장소, 가장 좋은 시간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삶 속에서 우연을 가장한 주님의 놀라운 섭리를 경험하게 하시고 우리의 인생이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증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